오늘의 게임 우주 암석 파괴자. 스팀에서 압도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고요. 한번 해볼까 예. 새 게임. 오, 이렇게 마우스 움직이니까 우주선이 따라오네요. 어? 원정 종료. 너무 빨리 끝나는데? 광석 처리 시작. 약간 어 핀볼이라 해야 되나? 약간 그 빠친코 그런 느낌인데요. 화력 올려주고 연료 일. 어? 왜 저거 때렸다 이거 때렸다 하지? 뭐야? 아, 이거 에임을 내가 정할 수가 없네요. 제일 가까운 거 때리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 아. 오, 빠르고 세졌다. 한방 컷. 좋아 좋아. 깨뜨린 암석은 하나씩 먹어줘야 되네요. 자동이 아니네. 아홉 개, 열 개, 오케이. 한 방 더. 열한 개. 오, 곱하기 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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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이 들어가, 이 들어가. 아, 왜 다 일만 들어가? 가자 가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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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까비. 아, 저게 빠친코 기계가 아니라 플링코 기계구나. 오, 연료통 많이 늘었다. 가자 가자 가자. 어디가 어디가? 그렇지 그렇지. 먹어주고. 네 개, 다섯 개. 오, 오, 중독. 마우스 누르고 다음 섹터. 클릭인가?
일단 먹어주고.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가야지 가야지. 어? 아, 섹터에도 등급이 있네. 어, 얘 뭐지? 처음 보는 건데. 뭐고 열쇠? 어, 두 개. 전리품 상자 열기. 점수? 배수 증가. 좋은데요? 플링코핀 한 개의 희귀도리를 업그레이드합니다. 뭐지? 오, 상자에서 모은 게 하나씩. 아, 오, 에픽 떴다. 가자 가자. 어, 전 뭐지? 숟가락같이 생긴 거? 오, 뭐고? 어, 유물? 아, 총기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할당 다 채웠고. 뭐고? 보스인가? 와, 너무 큰데? 때려 때려 때려. 아이! 보스 잡으러 가자. 보스 킬러. 보스 나와라. 내가 힘을 좀 길러왔거든. 와, 근데 정말 어, 내가 때리기 힘든 데 인데. 어, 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오케이, 반피 깎고. 간다 간다 간다. 이번에 잡는다. 뭐야? 아, 연료. 이번엔 확실히 잡아준다. 자, 이제 연료도 충분하고. 보스 아무것도 아니겠지. 좋아 좋아. 연료 차는 것 봐. 벌써 반피. 오케이, 한 대. 나이스. 원정 성공. 우주 정수 획득. 우주 정수를 사용하여 강력한 업그레이드 잠금 해제. 업그레이드 내역은 초기화되지만 우주 정수를 사용하여 영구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초기화된다고?
탐사자, 금색 및 더 높은 희귀도 광석이 두 배, 이중 피해, 돈 인쇄기, 연료 복제기. 이거 올리면 이전에 업그레이드 한 거는 다 사라지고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건가? 아! 뭐야. 개 약해졌어. 아무리 강력한 업그레이드가 보스 잡고 나서 나온다 해도 이렇게 반복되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와, 처음 한 거 그대로 다시 해야 되잖아. 물론 뭐 빨라지긴 하겠죠. 업그레이드가 뭐 보스 업그레이드가 있으니까. 그래도 두 배 증가하네? 뭐 이러면 나쁘진 않지. 누가 세는지 통계 페이지 잠금 해제? 와, 이 사람들 통계 페이지를 돈 받고 파네. 물론 현금은 아니지만 게임 돈이지만. 이젠 뭐 게임이 좀 쉬워졌네요. 두 번째 보스 가뿐하게 클리어. 어? 업그레이드 해제 상태로 유지? 야, 그래, 이런 게 필요하지. 아, 어떻게 계속 반복하냐. 오, 해제 상태로 유지됩니다. 좋아요. 업그레이드 비용 감소. 나이스. 유물도 유지가 되고, 어, 보너스 백 퍼센트 증가. 오, 운옵테이늄 기본 가치는 백만 달러입니다. 백만 달러?
야, 확실히 이제 좀 맛이 있네. 터뜨리는 맛도 있고 돈 모으는 맛도 있고. 오, 유물 다 모았고요. 상자도 이래 한 번에 열리는 게 너무 마음에 든다. 여행을 준비하세요. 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무엇이 발견되기를 기다리는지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무한과 그 너머로. 알려진 우주의 가장자리에 도달했습니다. 광활한 우주가 당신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이전에 아무도 이렇게 멀리 여행한 적이 없습니다. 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뿐입니다. 끝.